요새 자꾸 이 머리 깎은 아줌마가 나와갖고 이상한 소리를 자꾸 하는데, 이 사람이 흑백요리사 2에 나온 뭐 되게 대단한 뭔가 봐요. 근데 자꾸 이렇게 이상한 말을 해. 왜 그러는 거야? 엉터리 말 좀 하지 마. 나 힘들어. 몸에 좋은 음식을 먹는 것보다 나쁜 음식을 안 먹는 게 중요하다. 이건 맞는 말이죠. 근데 그러려면 진간장부터 갖다 버리래. 화학간장 갖다 버리래. 그러면서 콩으로 발효한 진짜 간장을 써야 몸이 건강하다. 간장을 자꾸 버리래. 아니 왜? 왜 버리래? <laughs> 나 옛날에 누가 얘기해줬더라? 풀무원이 정말 깨끗한 회사인데 거기서 간장을 안 만드는 이유가 간장을 일본식으로 만들면 너무 더럽기 때문에, 그래서 더러운 걸 만드느니 안 만드는 게 낫다. 일본식으로 안 만들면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시장에서 판매가 안 되기 때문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기 때문에 그냥 풀무원이 간장 사업을 안 하는 거다. 그만큼 풀무원은 훌륭한 회사다라는 말을 내가 옛날에 한창 10년 먹고 댕기고 맛블로그 하고 할 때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. 근데 지금 와서 돌아보니까 개구라 같습니다. 다 개뻥인 것 같습니다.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도대체. 자꾸 뭐 일본 건 나쁜 거야, 일본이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말 하는 사람들 들어보면 다 똑같은 무슨 한무당 같은 말들 다 사기꾼이라고 저는 봅니다. 뭐 이 사람이 보니까 무슨 현대백화점에서 명인 명촌 간장을 쓴대요. 그게 엄청 비싼 간장입니다. 그 비싼 간장을 송송송송 뿌려가지고 자기 요리를 뭐 사찰 음식을 만드는데, 그 사찰 음식을 어떻게 만드나 하면 무슨 자기가 안성재 셰프가 된 마냥 이러고 있어요. 막 아름답게 막 플레이팅을 막 기가 막히게 하고 깔끔한 접시에다 <laughs> 이러고 있는데, 그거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사찰 음식이 그런 거야? 나는 그렇게 안 배웠는데. 나 옛날에 어렸을 때 계속 절 다녔는데. 엄마 따라 맨날 절 갔어요. 저 과천일 거야. 수리산에 있는 상년사라는 절에 저는 계속 갔어요. 계속. 원래 봉은사에서 시작했고 봉은사를 계속 가다가 봉은사에 있던 저 스님이 제 담당 스님이 있었어요. 저를 담당한 스님. 그 스님이 상년사로 발령이 나서 글로 가니까 저는 글로 간 거거든요. 맨날 불경하는데 앉아갖고 심심하니까 나와서 뭐 거기 뭐 연꽃도 막 툭툭 쳐보고 막 깨구리도 잡으러 다니고, 그게 저 어린 시절이라서 불교 가르침을 전 옆에서 봅니다. 그리고 맨날 불교밥을 먹었어. 거기 가면 꼭 밥을 먹어. 그래서 사찰 음식 먹는다니까? 근데 그때 제가 본 거는 사찰 음식은 그냥 먹는 거야. 그냥 고기 빼고 깔끔하게 차려서 아무거나 먹는 거지. 뭐를 플레이팅을 하고 뭐 명인 명촌 재료를 럭셔리하게 뿌리고 세상에 누가 그런 짓을 해요. 그냥 중들은 옛날에 이만한 바가지 하나 들고 다니면서 아무나 밥 주면 그거 먹는 거지. 그게 수도지. 그냥 끼니를 때우는 거지. 그리고 와중에 더 고기를 안 먹고 살생을 하지 말자는 그런 식으로 돌아가는 거지. 고기도 먹어도 돼. 그 룰이 있어요. 고기를 먹어도 되는 룰이. 그 룰이 뭔가 하면 내 눈앞에서 죽은 고기, 나를 위해 어디서 죽은 고기, 아니면 내가 직접 낚시를 해서 죽인 고기, 뭐 이런 게 있어요. 그런 거 6가지인가만 빼면 고기 먹어도 돼. 그냥 라면 끓였는데 먹었는데 에? 그거 소고기 라면인데 스프에 소고기 들어갔는데 괜찮아. 그 우지라면인데 괜찮아요. 그거 불교에서 석가모니가 먹지 말라고 한 적 없어. 근데 이 스님들이 그냥 안 먹는 거야. 뭐 여러 가지 룰이 있는데 뭐하러 굳이 귀찮게 그런 걸 따져. 냉면에 뭐 밑에 깔어. 아이 돼. 근데 그냥 다 안 먹는 겁니다. 귀찮으니까. 생각하기도 귀찮고 그냥 아예 수도하는 건데 기왕 내 몸을 좀 더 제한을 주자. 그게 불교의 기본이거든요. 그래서 머리도 깎는 거야. 머리 빡빡 깎는 이유도 내 몸에 제약을 주고 제한을 주는 거야. 밖에 나가면 눈에 띄게. 그래서 허튼 짓도 못하고 아무 짓도 못하고.
그래서 옷도 항상 정해진 옷 입고 머리도 빡빡 깎고 그렇게 다니는 거예요. 그래서 산속으로 일부러 들어가는 거야. 불편한 대로. 왜냐하면 제한을 주는 거지. 계속해서 제한을 주는 거야. 그 산속에 들어가서도 그것도 못 견디고 거기서 또 무슨 수련암이 있어요. 더 골짜기에다가 아예 전기도 뭣도 아무것도 없는 건물 하나 딱 지어놓고 또 거기 들어가서 또 맨날 며칠 100일 기도를 이러고 있는 거예요. 그냥 계속. 그게 수도야. 수도는 그런 거야. 근데 탐욕에 눈이 먼 럭셔리 중생들, 강남 아줌마들이나 할 만한 무슨 자연 식재료 뭐 세팅을 막 이걸 하고 있고 막 나는 너무 이상하네. 현대백화점 최고급 명인 명촌 간장 통통통통 또르르. 아니 이게 무슨 수도고 무슨 스님이야. 스님 코스프레지. 그래서 저는 다 이상하다고 봅니다. 통째로. 다 그냥 자본주의의 찌들은 중생도 저런 중생이 없어. 나 같은 중생보다 더 중생이야. 아주 그냥 중중중중생 중중의 인생. 정말 공감이 안 갑니다. 저 모든 것들이. 저 선재 스님 모르겠습니다. 최고급 유기농 고추장, 된장, 쌈장 항아리들을 쫙 깔아놓고 다 소유하고 있어. 소유의 끝판왕, 욕심, 탐욕, 그 장 하나하나 막 이게 얼마나 럭셔리한 장인지 막 설명을 해. 끼 열어갖고 콩. 오, 엄청납니다. 자연이 느껴져. 뚱, 띵, 뚱, 땅, 땅, 땅. 이거 하고 있어 지금. 아니 스님이 저렇게 뭐 하는 짓이야. 빨리 아무것도 없는 데 가서 벽 보고 이렇게 앉아서 수련해야지. 계속 깨달음을 얻고 수련하고 자신을 갈고 갈고 또 갈아야지. 그게 스님의 인생이에요. 너무 잘못됐어. 저거는 풀소유, 완전 욕심쟁이 우후후. 그냥 그거 좋아? 100개씩 막 200개씩 항아리를 쫙 깔아놓은데 이렇게 딱 서갖고 사진 찰칵 찰칵 끼 좋아? 너무 욕심쟁이야. 너무 욕심쟁이야 진짜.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. 나도 불교 좀 알아. 내가 반야심경도 외우는데 저 어렸을 때 불광사도 다녔었죠. 석촌 호수에. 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 관자재보살 행심 반야 바라밀다 오온 공함 일체고액 색즉시공 공증시색 수상핵식 사리자 아재 아재 바라 아재 아재 저 바라 아재 저 아재 바라 바라승 아재 모재 사바하. 제가 다 압니다. 천수경도 막 듣고 네, 그랬던 사람이야. 절간에 먹을 거 하나도 없는 데서 그냥 아무거나 먹고 시주해 주시면 감사합니다, 보살님 감사합니다 하고 아무거나 먹는 게 주입니다. 저 잘못됐다. 하여튼 오늘은 이상하게 주제가 머리 없는 사람들이 주제네요. 머리카락이 없는 사람들이 줄줄이 나오고 있습니다. 다음은 또 누구 얘기할까? 이덕화 얘기할까?